자, 가정의 축복이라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어진 것인데 융성한 후손과 넘치는 재물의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사도와 같이 독신의 은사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의 아들들, 믿음의 자녀들, 수많은 영적 자녀들을 복음으로 낳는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자, 융성한 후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법을 사랑합니다. 말씀의 법을 사랑하고 말씀의 풍성한 복과 재물의 복을 누립니다. 빛나는 품성의 복을 누립니다. 빛나는 덕성은 최고의 덕과 의를 겸비한 주님의 품성을 의미합니다. 자, 빛나는 덕성은 최고의 덕과 의를 겸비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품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융성한 자손은 주님의 빛나는 덕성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융성한 자손이라는 것은 자손들이 많은 것을 의미하는 것뿐이 의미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빛나는 덕성을 소유하는 그러한 자손을 융성한 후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